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캐릭터 대전쟁 냥코 캐릭터 대전쟁 본 계정이 지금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계속해서 어, 제가 뽑을 수 없는 지나간 어, 콜라보 캐릭터들을 리뷰해보는 시간, 어, 캐릭터 리뷰 시간입니다. 어, 저번에 이 녀석 어, 어, 너무 극혐이었다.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의 참전. 마도카 친구들 앞에 나타난 새 마법소녀. 에어리언과 좀비 공격을 낮춘다. 범위 공격. 공따 공따 공따입니다. 자, 공격력 다운 옵션이 들어가고 좀킬이 들어가 있으면서 워프 무효의 범위 공격을 가지고 있는 약간 공따? 어, 공따가 생각보다 좋을 때도 있는데 어, 그닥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받는 어, 그런 어, 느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냥 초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어. 냥코대, 냥코대전쟁 하면서 느끼는 건데 초뎀이 제일 좋다 그냥. 어. 아무튼 나기사인 고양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아 방금 <laughs> 어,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오늘 혹시 보라네? 보, 보라가 검은적이죠? 어, 보라가 검은적이네. 그러면 에어리언이 뭐가 있을까? 에어리언 스테이지가 뭐가 있을까요? 좀싸 이 스테이지? 좀싸 이 스테이지가 어딨어? 좀싸? 롤링데드는 아니고 긴급 폭풍경보인가? 계속되는 긴급 폭풍경보. 그냥 어차피 캐릭터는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매직 걸리는 것만 보면 되니까. 이 계속되는 긴급 폭풍경보가 좀비 좀싸입니까? 좀싸? 이 스테이지? 계속 롤링데드 이 스테이지? 결격이 없고 좋군 나도 이거구만. 어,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아, 쿄코야. 어, 꺼져. 어, 꺼지라고. 어, 어, 요거 어, 한번 봅시다. 어, 맛만 보는 걸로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어. 어차피 이거 제가 플레이하는 이제 본 계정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이런 식으로 쓸 때만 쓰는 부계정이라서 어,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요거 배리어 브레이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가격은 삼천구백 원. 굉장히 저렴하다. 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좋다. 그 다음에 캐릭터도 모르겠어요. 이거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 어, 나기사, 어, 뭐 괜찮아요. 어, 괜찮은 캐릭터 같은데. 자, 삼천구백 원 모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차피 괜찮아요. 어차피 저 조, 좀싸, 어, 좀싸만 그 공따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배리어 브레이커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출발, 나기사 출발. 안녕, 나기사라 그래. 나 기사야. 아, 죄송합니다. 이제 어쨌든 개구락지도 나오네요. 뽕? 아, 물방울. 비누방울처럼 터지겠는데? 어?
이 스테이지 추천하는 자식 누구냐? 누구야? 아, 좋습니다. 그러면 롤링데드는 롤링데드는 좀비만 나오나? 로, 롤링데드는 좀비만 나오나? 그럼 여기는 저런 거 안 나오고? 어, 어, 그래, 그래. 여기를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를 한번 가보는 걸로. 어, 어, 역시 이 스테이지는 너무 에바 참치였다. 어, 라고 말씀드리면서 윤회학과 초고난도? 음, 초고난도를 한번 클리어해보러 가봅시다. Only 좀비. 좋습니다. Only 좀비 삼천 몇백 원을 모아서 모아 모아 모아서 음, 가봅시다. 음. 아니 아니에요. 나름 좋은 캐릭터들입니다. 그냥 얘가 단독으로 고기방패랑 단독으로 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좋은 캐릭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마세요. 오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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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해. 음, 가서 썰려주고요. 우리 고기방패는 썰려주고 한번 멍멍이를 봅시다. 짠! 비누방울 아테포록 빵! 와우, 좋아요. 좀몽이 하나 정도는 충분히 썰어버린다. 어, 좋아요. 좀비 하나 정도는 충분히 썰어버리는 클래스. 가볼까요? 뾰롱! 아우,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난 좋은데? 어, 제 입장에서 잠깐만 스탑! 어, 안 죽었어요. 다행이에요. 음, 뾰롱? 빵! 어, 좋아요. 공따가 걸리는 바람에 한 방에 죽지 않는 나기사. 저는 좀비가 없기 때문에 뾰롱? 아, 어, 제가 너무 어, 많은 걸 바랬습니다. 자, 좀 이지한 스테이지로 가볼까요? 음. 미래편, 미래편 이 장이었나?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어, 열렸네요, 열렸네요. 어, 그렇군요. 뚜루루루. 야, 여기 라스베가스로 떠납니다. 제가 너무 어, 큰 기대를 했나봐요. 어, 너무 큰 기대를 했나 봅니다. 어. 그래도 공따가 이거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어, 공따가 백 퍼센트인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해놓으면서 잠깐만. 나 그러고 보니까 애 능력치를 안 찾아놓고 지금 바로 그냥 녹화 들어가야 돼. 마음이 급해가지고 오늘 두부가 병원을 갔다 와가지고 어, 엄청 지금 마음이 신경 쓰이다 보니까 어. 이거 원래 그 간내모니가 찾아주고 그랬었는데 이건 뭐야? 검은 종은 또 왜 나와? 아우, 괜찮아. 라스베가스 정도는 깨겠지. 설마 라스베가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다고. 이 정도는 깨겠지. 미래편 이 장도 못 깨면 야, 진짜 그건 답이 없다. 기사야. 나 기사야. 나 기사야. 어, yes. 역시 좋은 킬 클래스. 좋은 킬 좋고요.
나기사. 그리고 사거리도 좀 돼 보이는데? 어, 사거리 좀 되는 것 같고요. 난난난난난나라방한테 안 맞으면서 딜을 넣을 수 있는. 어허, 좋아요. 어? 공따가 걸, 아, 에이리언이구나. 아, 아, 에이리언. 에이리언이라서 공따 걸리는 거 좋네요. 난난난난 난나라방보다 뒤에 있으면서 공따도 걸어준다. 어, 어 근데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렇게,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어! 공따, 공따! 어! 공따, 잠깐만! 공따! 피로 팔고, 딱! 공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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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거 능력치 좀, 능력치 좀 나 먼저 일단 살짝 좀 봐야겠어. 어, 일단 능력치는 저 먼저 좀 살짝 좀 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좀 뭔가 이상해. 어, 아니 이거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이러는 거지? 어, 아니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어. 아, 대체적으로 공따 애들이구나. 근데 능력치 수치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깜짝이야. 어, 두부가 밑에 왔네요. 어. 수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어. 근데 아, 참 라스베가스도 못 깬다? 어. 음. 너 가봐. 아, 예. 아. <laughs> 어. 자, 세이버 오르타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이버 저번 리뷰하긴 했지만 까먹었었는데 삼천구백 원이었어? 어. 대박이구만. 세이버 오르타의 힘을 어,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읍, 읍 캐릭터 어, 좋습니다. 이것은 결국 나기사 리뷰가 아닙니다. 어, 가격 똑같아 버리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보는 거예요. 왜냐면 어떤 차이가 있나. 어, 우리 세이버 오르타는 과연 단독으로, 그러니까 고기방패랑 단독으로 해서 깰 수 있나 없나 보도록 하죠. 붕, 붕, 붕. 와, 존몽이 버러 못하죠? 붕, 와우, 붕. 그냥 진격의 세이버 오르타. 붕, 붕. 와, 난나 <laughs> 벌써 죽었어요. 아니 이거 같은 콜라보 캐릭터 맞습니까? 예? 붕. 같은 콜라보 캐릭터 맞아요 이거?
어우, 뭐야. 웅, 어, 와우. 웅, 와우. 실합니까 이거? 웅, 와, burrow 못 타요. 공속 개빨라서 burrow 못 타요. 웅. 아, 그러나 지금 좀킹이가 좀킹이 지금 갔거든요. 아, 좀킹이 좀킹이보다 빠르게 썰 수 있을 것인가? 좀킹이보다 빠르게 빠르게 성을 어, 어, 웅. 어, 어, 세이버 오르타 밀려요. 어, 어, 웅, 웅. 어, 그러나 세이버 오르타 실화? 그 히트 pack을 견뎌내고, 오, 아, 죽어버린 세이버 오르타. 그렇지만 두부가 찡찡대는 와중에 쿨 타임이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대단합니다. 두부야, 방송 중이다. 나가라. 어. 쿨 타임이 빨라가지고 다음 다음 세이버. 웅, 웅, 와우, 대단합니다. 웅. 아니, 쟤 똥 매려운가 본데. 웅, 웅, 웅. 쟤, 내 방에다 똥 쌀라나 보다. 큰일 났다. 웅. 쟤 똥 쌀라나 봐. 아, 죄송합니다. <laughs> 녹화 중에 자꾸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똥, 똥 매렵나 봐, 똥. 어, 어, 아, 똥, 똥 매려면 저래요. 어, 똥 매려면 저렇게 막 낑낑 대다가 싸요. 어. 똥 매려면 저래, 똥 매려면. <laughs> 야, 어떡할 거야. 두부야! 너 때문에 지금 세이버도 당황했잖니. 너 때문에 지금 세이버도 당황했어. 어떻게 해, 지금. 아, 두부가. 두부가 이걸. 어. 깽깽깽깽깽깽깽 영상이 망했어요. <laughs> 똥? 아, 아 그래, 지금 똥오줌 다 매렵나봐. 아, 지금 뒤에다가 오줌 싸고요. 어, 지금 똥, 똥까지 쌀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음. 아, 어. 어, 나기사 어디 있냐? 나기사가, 이게 나기사야? 아, 얘가 나기사야. 베베가. 어. 치즈를 엄청 좋아하는 마미의 단짝. 에이리언과 좀비 공격으로 순간 낮춘다. 범위 공격. 어, 마미의 단짝이라고요? 먹지 않... 음... 얘가 먹... 음... 아니야? 어... 아니야? 그거 맞잖아. 어, 그, 그거 아니에요? 아, 맞죠? 얘 맞죠? 어. 아, 얘가 얘라고? 어떻게 얘가 얘가 되지?
이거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아니 얘에서 어떻게 얘가 되는 거지? 그건 모르겠네요, 저도. 어, 그냥 얘에서 이걸 만들어준 건가? 뭐지? 변신한 건가? 뭐야? 잘 모르. 아, 그래요? 나는 이거 몰라. 나 안 봐서 몰라. 어. 어, 어쨌든 이렇게 된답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어, 두부가 지금 오늘 병원 갔다 와가지고, 어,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바람에, 어, 똥오줌을, 어, 아무데나 갈긴 해요. 어, 그래서, 어, 어, 캐릭터는 요 정도만 보고요. 어, 그냥 능력치를 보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망했다. 음. 아이고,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자, 능력치를 보겠습니다. 체력 사만 이천팔백사십, 공격력 삼만 사천육백팔십입니다. 숫자만 보면 나쁘지 않아요. 어, 사정거리 사백오십, 사백오십보다 더 길어 보였는데 사백오십밖에 안 되네요. 어, 사백오십. 그다음 비용 삼천구백 원입니다. 아, 그 다음에 공속은 육 점 칠 초. 나쁘지 않습니다. 어, 생산 쿨도 일 분 삼십팔 초, 이 분을 넘기지 않아요. 근데 왜? 근데 왜 그러지? <laughs> 하긴 뭐 세이버도 뭐 단독으로 고기방패랑 라스베가스 못 깼으니까, 어, 뭐 대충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어, 뭔가 좀 약해 보인다. 어, 어쨌든 저 뭐라 그럴까, 음, 제가 직접 써본 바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좀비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좀비 매즈 달린 애들이 극히 드물다 보니까 좀비 스테이지도 좀 어려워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조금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게 다른 거랑 조합해서 쓰면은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어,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조합해서 쓰면 단독으로는 좀 힘들 수도 있어도 조합해서 뒤에다 짱 박아놓고 그냥 좀비 애들 그냥 딱딱딱 잡는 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얘는 뭐 진짜 그 쿄코가 정말 소름이었지. 어, 쿄코는 정말 죽어도 뽑기 싫은, 그건 진짜 똥 밟는 거야. 함정 카드. 어. 그거는 정말 함정 카드라고 보이지만 이거는 그래도 뽑아서 나쁠 거 없는, 어, 괜찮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외계인 좀비, 외계인하고 좀비를 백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오십 퍼센트 감소입니다. 절반 감소예요. 어, 공격력을 절반이나 감소시키는, 어, 굉장히 괜찮은 녀석입니다. 이거 만약에 좀사클, 좀싸 아까 스테이지 깰 때 좀비 사이클론 발을 묶던지 멈추는 애 하나 해놓고 얘랑 얘 공따 걸고 그 다음에 좀킬 들어가는 애들 우르르 뽑아대끼면은 좀비 사이클론 그냥 죽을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어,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제가 지금 이제 두부가 요즘 두부 케어하느라고 조금, 어, 신경이 분산되다 보니까 얘 리뷰를 걔 너무 똥망으로 했는데, 어, 아 진짜로 두부가 똥을 쌀라 그랬어요 옆에서. 어, 두부가, 어, 옆에서 똥을 쌀라 그래가지고 얘 모르고 두부 똥 대신에, 어, 이 영상이 똥이 돼버렸지만, 어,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캐릭터. 이걸 갖고 계신 분들은 음, 나름 잘 뽑아왔다, 어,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어, 다음에 이제 마도카 마기카 콜라보 캐릭터는 다 보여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다음번에는 이제 페이트 콜라보로, 어, 페이트 콜라보로 한번, 아, 다시 찾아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유바이.